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버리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지만 또 사회에 살다 보면 흔히 듣던 말 중에 하나가 야, 줄 잘 서야 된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시기도 하고 해보시기도 하셨을 겁니다. 예, 줄을 잘못 잡으면 이게 썩은 동아줄일지, 그죠? 살려낼 수 있는 줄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데, 예, 줄 잘 쓰기 부탁드립니다. 예, 신앙의 줄도 잘 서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줄 잘 서세요. 예, 제가 저를 잘 따라오시면 줄 잘 서는 거가 되고 배신 안 할 수 있도록 성실하게 최선을 다할 터이니 우리 성도님들 줄 잘 서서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인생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줄 중에서 우리가 종교, 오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얘기하죠. 기독교, 뭐 천주교, 불교, 우리가 종교를 이야기하는데 종교를 선택하는 것도 줄을 잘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도 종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지만 일반 종교와 기독교의 다른 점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면 일반 종교적인 심성이 있는 분, 예배라는 어떤 행위, 종교의식이라는 행위에 참석하지 않아도 그곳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 마음에, 그리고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 마음에조차도 뭔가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잘 살면 하늘에서 복을 줄 거다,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성이면 감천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마음, 내 노력에 의해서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고. 그런데 이 기독교 안으로 들어오면요, 다른 이야기를 하죠. 아무리 노력해도 쟁취할 수, 얻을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결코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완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완성할 수 없기 때문에, 온전해질 수 없기 때문에, 완벽하게 거룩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무엇이냐? 내가 못 가니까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불가능함을 가능하게, 강하게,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문제가 되는 죄값을 치르시고요. 우리가 담당해야 될 그 일을 대신 담당하셨다. 오늘 우리가 처음 찬양했었던 천사 찬송하기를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뭐냐면, 다른 언어는 뭐냐면 너희에게 구원이 필요하다. 너희에게 구원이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필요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 이전에 우리가 못하니까 주님께서 오셔서 대신 이루어내셨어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 1장, 이제 로본 목장이 1장 1절에서 16절까지 외우기로 했는데, 오늘 성경 본문 18절 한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한 이후에 예수의 나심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화면을 다음 걸 좀 돌려주세요. 이게 왜 이게 올라가 있죠? 잘못된 것 같은데. 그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장 21절 한번 보십시다. 1장 21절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1장 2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니라. 예수님의 그 이름의 뜻 뭐라고 나와 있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자기 백성을, 우리를 그들의 죄에서, 우리의 죄에서 뭐 할 자? 구원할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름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뭐냐고요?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다 아는 내용인 것 같죠. 오늘 그 앞에 있는 성경 본문을 좀 언급을 좀 하겠습니다. 그 1장 1절부터 16절까지 나와 있는 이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 있어요. 예수님의 족보를 보시게 되면 그 족보에 유대인의 족보입니다. 우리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유대인의 족보를 한번 쭉 읽어보면 엄마 이름이 없어요. 그죠? 아빠 이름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어요? 아니요, 사라가 낳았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여자의 이름이 아예 빠져 있습니다. 유대인의 이 당시 고대 유대인들의 전통 가운데 여성의 그 존재 예, 같이 따지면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게 되면 이름이, 여자 이름이 나와요. 어디 나옵니까? 3절 가면 유다는 다말이라는 여자가 나오고, 5절 가볼까요? 살몬은 라합이라는 여자가 나오고, 5절 두 번째 가면 보아스는 룻에게서 룻이 나오고, 그 다음 6절 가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여자가 언급이 되어지는데, 이 언급되는 여자들을 살펴보면 어떤 여자입니까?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방인 정도뿐만이 아니라 이 상황을 보면요. 나중에 창세기 말씀 한번 보셔요. 유다가 다말은 여기서 아내처럼 나오지만 누구냐면 누구죠? 며느리예요, 며느리. 며느리와 동침을 해서 낳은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 베레스의 혈통에서 누가 태어납니까? 이제 뒤로 가면 예수님이 태어나는데, 자, 라합은 또 어때요? 라합은 또 기생입니다. 룻은요, 모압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여자도 아니라 아예 이방 여자들도 이 상황이, 이 출생, 족보는 사실 유대인의 이력서보다 같아요. 우리가 이력서 쓸 때 여러분들 이력서 혹시 취업을 한다거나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떻게 써요? 나 연약한 부분을 씁니까? 아니면은 뭘 써요? 이력서에 들어가려면 엄청난 시간이 들어간 거를 이력서 쓰는 거예요. 돈이 들어간 걸 이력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돈 들여 시간 들여서 한 일들을 내 이력으로 써서 자랑하듯 내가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하고 드러내는 거예요. 유대인의 족보는 이력서입니다. 내가 이런 가문에 있고 내 부모가 이렇고 내 혈통이 이렇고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력서에는 좋은 얘기만 있어야 되는 것이 맞는데, 우리 사도 바울 가게도 우리 나중에 신약성경 가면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어떤 가문에 태어났고 어떤 수화에서 공부를 했고 이런 게 원래 이력서인데, 여기 예수님의 이력서인 족보에 보시게 되면 누가 나와요? 나오지 말아야 될 여자가 등장을 하고요. 나오지 말아야 될 근친상간의 이야기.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아의 아내, 굳이 우리아의 아내라고 다윗의 부인이 아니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간음과 음란하게 죄를 저지른 이야기를 저기다 집어넣고 있어요. 왜 이 이야기를 해놨을까? 그 맨 끝자락에 나오는 것이 맨 마지막 1장 17절 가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고 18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예수 그리스도의 이력서 안에 뭐가 있습니까? 잊지 말아야 될, 그 당시의 문화적 환경을 보면 잊지 말아야 될 여자의 이름, 그냥 여자가 아니라 언급하면 안 되는 이방인의 이름. 진짜 이방인 여자도 그래도 가능한가? 아니요. 근친상간과 간음과 음란과 죄악과 저기는 다윗은 뭐예요? 살인까지 있는 이런 이력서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제도를 보시게 되면 항상 부정한 것을 멀리해요. 왜? 부정한 것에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근데 이 부정한 것들을 다 언급해 놨습니다. 이 끝자락에 예수님이 태어나는데 왜 그렇게 해놨을까요? 전혀 다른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1장 18절 시작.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죄를 쭉 언급했어요. 이 예수님의 이 족보를 쭉 보시게 되면 여러분 괜찮은 사람 아닌가요? 혹시 살인을 저질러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다윗보다 괜찮은 사람들 아니에요. 성경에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며느리와 간통을 한 사람 여기 있습니까? 며느리들이 없군요. 네, 다행입니다. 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것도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이 상황들을 보시게 되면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들이 완성되고 이루어졌다. 어떤 것으로요? 22절의 말씀이 있잖아요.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어 하심이라. 저 말씀, 이사야서 말씀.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우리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주께서 흰눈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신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혈통 가운데 왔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혈통이 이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혈통의 중심에 딱 그 끝자락에 딱 오셔서 하신 일이 있어요. 이 언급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 그 상황에 해당되어지는 모든 사람들의 죄악과 부족함과 연약함과 완악함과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이 자리에서 뒤집어 엎으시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부끄러워하지 않으세요. 복음의 효력은 뭐냐면 은혜가 필요 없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은혜가 모두가 필요한데 그 은혜가 모두 필요한 우리에게 뭐가 이깁니까? 처시, 조금 말씀하신 대로 부정한 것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역으로 갑니다. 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럽고 부족하고 죄악된 것을 자꾸 멀리하는데 주님 오셔서 죄악의 자리를 가까이 가요. 그래서 그 죄악의 자리를 뒤바꾸는 거죠. 거룩함으로 선함으로 온전하게 바꾸어버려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구분의 경계를 없애시고 유대인과 이방으로 나누어진 것을 하나 되게 하시고 부도덕하고 도덕적인 것이 무엇이 옳고 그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죠. 다 그 안에 우리가 해당되어지는 사람들인데 주님이 오셔서 그 모든 죄악을 뒤집어 엎으시는 거예요. 뒤집어 엎으시는 거예요. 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죄인 맞다 이거죠. 그런데 그 가운데 은혜가 필요하다. 그 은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주님이 계신 거예요.
구약의 한 인물과 신약의 한 인물을 좀 언급해 보겠습니다. 구약의 한 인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 하나, 요셉. 요셉의 인생을 우리가 대충 많이 알 것 같으니까 요셉을 꺼냈어요. 형들에 의해서 죽임을 모면 당했죠. 죽을 뻔했는데 애굽으로 팔려가게 됐고 거기에서 종으로 사는 그 삶을 살아갑니다. 그 상황 가운데 성경을 보면 요셉이 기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기도하는 족족 이 기도가 응답되어지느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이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감옥에 갇힌 상황이 있었죠. 감옥에 갇힌 그 자리에서 꿈꾸는 그 요셉의 그 능력이 발휘가 되어집니다. 떡 굽는 자, 술 맡은 관원자, 이 관원장 이 사이에서 꿈을 해몽하는 것 때문에 만약에 당신이 나가서 왕의 은혜를 얻게 되거든 누구를 기억해라? 나를 기억해달라라고 이야기했어요. 기억해 줬을까요? 잊어버렸어요. 성경 보면 2년 동안 아무 소식이 없었다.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약속을 했는데 2년 동안 응답이 없으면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무시당한 거예요. 외면당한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들을 겪는 요셉의 그 과정들. 우리 성도 여러분 한번 우리의 인생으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인생 사는데 어려운 일 있죠? 다 행복하세요? 어려운 일 있을 거예요. 그러면 기도하시죠? 평상시 안 하더라도 어려운 일 있으면 하나님, 그 정도는 하세요. <laughs> 힘들면 목사님 찾지 말고 그냥 하나님을 찾아보세요. 요셉이 안 그랬겠습니까? 찾는 거예요. 찾는데 기도가 응답이 되든가요? 안 되든가요? 되기도 하고, 그럼 이렇게 바꿔볼게요. 기도가 내가 기도하는 즉시 24시간 대기하고 계시던 그분께서 그 다음날 바로 응답을 주시던가요? 그렇지 않은 이야기는 성경에 허다하게 나옵니다. 요셉은 언제 응답됐다고요? 2년쯤 지나니까 응답도 아니에요. 테스트합니다. 와서 꿈을 해석해 보라는 거예요. 아니, 끄집어내가지고 그냥 사면시키고 좋은 자리에 앉히는 게 아니라 그때 또 다른 일을 맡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생 가운데 요셉의 상황을 보시게 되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야, 진짜 감옥에 갔다 나왔다 들어갔다가 이게 이 과정이 보통 과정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끝자락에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당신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이야기가 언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인생에 이 가운데 간격이 짧지 않아요.
짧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무시하고 오히려 재앙을 나에게 내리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바꾸사? 선으로 바꾸사. 이 모든 나의 인생의 역경 같고, 야, 이 고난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라는 그 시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요셉처럼 여러분 인생 가운데 선으로 바꾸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기록이 나타나죠. 신약으로 가서 야이로라고, 회당장 야이로를 한번 볼까요? 야이로 인생 가운데 아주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어요. 뭐예요? 딸이 병들었는데 죽을 병이 들었고, 제가 최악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실제 죽었어요. 최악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께서 아직은 젊으시니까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 장성한 자녀가 있는데 나보다 자녀를 앞세워 보낸다? 이런 일 정말 없어야 됩니다. 정말 마음이 무너지고 어떻게 설명이 안 될 겁니다. 절망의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절망의 바닥과도 같은 그 자리에 안타깝지만 경험하게 할 때가 있어요. 주변에 어떤 신앙인들이, 어떤 믿음의 동역자들이 위로해도 위로가 안 되는 그 바다처럼 느껴지는 곳에 떨어질 때가 있어요. 성경의 스토리를 그냥 이솝우화에 나오는 어떤 그 이야기로 여기지 마시고 진지하게 한번 살펴보시라고요. 나에게 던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상황으로 한번 여겨보시라고요. 야이로가 절망 가운데 있어요. 그냥 절망이 아니에요. 뭔가 사기당한 이 정도가 아니에요. 딸이 죽었다고요. 딸이 죽었다고요. 어떡할 겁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성도 여러분, 그냥 교회에서 수사적인 용어로 쓰는 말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진짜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해결도 안 되고요, 답답하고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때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마음에 새기기를 부탁드립니다. 약속을 지켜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의 딸이 어떻게 됐습니까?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났어요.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났어요. 우리는 이것이 그냥 성경에 있는 그냥 예수님이 하셨던 어떤 사건으로 여기지 마시고, 주님은요, 내 절망의 자리를 뒤바꿔서 희망의 꽃이 피어지는 그 자리로 하나님 바꾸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그분이 나를 어떻게 여겨요? 자녀로 여기고 그분이 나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에베소 3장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넘치게 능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우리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들은 이걸 생각 별로 안 해요. 마땅하고 당연하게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서 그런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하나님이 이 땅에 말구에 오셨어요. 아기의 모습으로 왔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되는 게 맞나? 다음 주에 오니까 제가 여기 있던 제가 밑바닥에 기어다니는 개미가 됐어요. 믿으시겠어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이 되셨다. 아주 연약한, 아주 미천한, 아주 초라한, 말 밥그릇에 그냥 누여놨다는 거 아니에요? 말구유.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오셨다. 그게 가능하면 죽었다 살아나는 거 그건 일도 아니겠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살려내는 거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에요? 병을 고치는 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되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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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하나님이, 그 일을 결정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결정하셔서 뭐합니까? 우리 인생을 뒤바꾸기 위해서, 우리의 절망의 바닥에서 우리를 이렇게 세우시기 위해서, 도무지 할 수 없는, 그래서 역사의 신뢰들을 아까 요셉과 야이로를 얘기했지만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족보에 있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식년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구약의 안식년, 7년마다 땅을 농사를 짓다가 경작하다가 7년 안식년이 되면 그 땅을 쉬게 하죠. 그 땅을 다시 한번 땅이 힘을 얻고 다시 그 이듬해 다시 시작되어지는 그 다음에는 경작할 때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쉬게 하는 안식년이 있어요. 7년의 안식년, 또 한 번의 7년, 또 한 번의 7년. 그 7년이 일곱 번째 될 때 77, 49 지나고 그때를 뭐라고 얘기해요? 희년. 희년이라고. 희년은 뭐냐? 그 당시에 희년이 되어지면 모든 노예가 해방이 되어집니다. 모든 가지고 있는 빚이 탕감되어져요. 원점으로 다 리셋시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땅에 희년의 세대를 시작하는 상징으로 성경에 표현되어 있어요. 17절 보시면요, 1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몇 대요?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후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14은 뭐예요? 7이 두 개예요. 그래서 14대는 7, 7, 또 다른 7, 또 다른 7 해서 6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일곱 번째 7이 되어지는 희년을 완성하는 시작에 처음에 위치되어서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희년의 세대를 선포하는 시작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소리는 무엇이냐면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노예와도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인생 가운데 뭘 선포하기 준비하기 이 땅에 오셨다? 우리에게 자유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안 세봐도 되는데 14대요, 14대요, 14대요. 이제 희년이 시작되어지는 이 일곱 번째 7년이 시작되어지는 그 정점의 시작에 누굴 놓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딱 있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이 행하실 앞으로 일들, 그 세대 가운데 속해 있는 모든 세대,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된 세대들은요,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의 노예처럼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노예 생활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는 거죠. 고달픈 짐을 해방시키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을 탕감하는, 모든 빚을 탕감하는 그 역할을 시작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서는 거예요. 그 세대 밑에 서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에 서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리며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뜻하신 계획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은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이 이미 약속되어 있어요. 약속은 성취되고요. 그것은 팩트예요. 기정사실입니다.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어떤 시련과 어떠한 비극이 부딪혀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평안을 선포하시고요, 힘을 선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은혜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세상을 뒤덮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희년의 놀라운 역사, 희년의 놀라운 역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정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놀라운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어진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정 가운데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매일매일 삶을 사는 거예요. 절망의 밑바닥에 있어서 희망을 도무지 생각할 수 없는 그 순간에 희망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생각으로 안 됩니다. 주님 바라보는 거예요. 오셨잖아요. 오셨잖아요. 오신 그분을 붙들고 오셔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 말씀을 보면서 주께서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말씀 분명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우리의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우리의 모든 짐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이 내 가운데 나의 아버지 되세요.
난 우리 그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알고자 지금껏 우리가 살았고, 아니요, 오랜 시간 말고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붙들지 못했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의 삶의 방식을 바꾸십시오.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이 역사 중간에 지금 이 순간에 지금도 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셔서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꾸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에베소 3장 20절 말씀 보고 우리 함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넘치도록 우리 생각보다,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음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귀한 주의 일꾼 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희난의 세대를 시작하시고 선포하시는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힘으로 우리 인생에 무너져 있는 절망의 자리를, 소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의 인생의 걸음걸음을, 고달픈 짐으로 인하여서 노예처럼 살고 있는 삶의 자리를 주님 찾아오시고 우리의 모든 짐을 해방시키시고 우리 가운데 생명 허락하시고 두려움 가운데 일어나 기쁨으로 이 땅을 승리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기대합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덮이고 내 가정 가운데 있고 이 교회 가운데 있고 내 인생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